손절 없이 15%, 20% 수익을 만드는 종가 매매 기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기 전에 세력의 개입의 흔적으로 거래 동반된 장대 양봉을 활용하는 매매 기준들을 우리가 많이 보거나 활용을 해봤는데, 자, 이런 자리도 좋고 이런 자리도 거래가 동반된 강한 장대 양봉인데요. 자, 어디서 잡으면 우리가 수익이 날까? 이런 거 무작정 따라간다고 수익이 나는 거는 아니었습니다. 네, 무작정 수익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수익 날 수 있는 구간은 통계를 한번 내보니까 주가의 흐름, 주가의 위치, 가격의 조정 이런 것들을 같이 보태기 플러스를 해보니까 수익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런 기준봉, 이런 매매할 만한 기준봉에서 수익이 계속해서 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내용들을 한번 짧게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브이첨단소재입니다. 이브이첨단소재 두 가지 기준입니다. 고점에서 40% 이상의 가격 조정 준 자리를 한번 보라는 거예요. 그 두 번째로는 중요한 가격대를 지지해주는 자리, 이런 자리가 이탈되고 난 뒤에 만들어지는 자리를 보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자리가 되겠죠. 이런 자리입니다. 네. 중요한 가격대가 지지가 되고 뭐 overshoot, undershooting 한번 살짝 나왔지만 계속해서 지지해주는 자리, 이 자리예요. 이 자리가 이탈 나오고 난 뒤에 거래가 실리면서 나오는 역배열의 15%의 장대 양봉을 찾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한번 꼼꼼하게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브이첨단소재 거래가 강하게 터지면서 강하게 올랐습니다. 그리고 40% 정도의 가격의 조정을 준 자리, 이 자리를 제가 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자, 그런 경우 이 하단이 떨어지다가 역배열에서 땅 트는 이런 장대 양봉을 한번 발견해 보시라는 겁니다. 자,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니까 자, 그대로 안 돼 또 좀 눌려지죠. 자, 이럴 때 우리가 매수의 기준을 어떻게 삼냐면 변동성이 강하죠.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한번 접근해 볼 만한 자리는 이 기준봉의 시초가를 훼손하는 첫 번째 캔들, 이 자리에서 우리가 1차 매수 한번 해보자라는 거예요. 근데 만약 여기서 바로 튀면 수익이지만 좀 더 눌린다면 1차 매수가로부터 15%가 더 빠진 자리에서 2차 매수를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변동성이 워낙에 강하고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네, 강하게 오른 자리는 또 이렇게 강하게 급등락이 심합니다. 이런 자리는 좀 더 undershooting으로 좀 더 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1차 매수에서 100만원, 2차 매수는 2배인 200만원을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매수를 한번 해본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1차 매수, 그리고 15% 빠진 자리에서 종가에서 2차 매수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평균 단가는 대략적으로 이런 자리가 돼요. 대략 6,050원 정도가 될 거예요. 6,050원 정도. 이 자리가 될 겁니다. 이런 자리가 대략. 그러면은 자, 기준봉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자, 땅, 땅, 땅 치면서 단기적으로 이런 1차, 2차 매수의 평균치에서 20% 수익은 벌써 이미 줬고요. 네, 그리고 그 뒤로도 조금 더 강하게 상승하는 흐름들을 보여줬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하락을 멈추는 거래 동반된 장대 양봉, 그리고 충분히 가격 조정 준 자리 아래에서는 이런 자리가 만들어지면 어떻게 돼요? 변동성이 굉장히 강해져요. 하락이 잠시 멈추면서, 떨어진 하락이 잠시 멈추면서 변동성이 만들어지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방향을 잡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기준봉이 만들어졌을 경우 우리는 어디서 매수를 했을 경우 수익이 나고 어디서 매도했으면 수익이 또 실현을 할 수 있을까라고 봤을 때 이 기준봉에 시초가에 이 기준봉의 시초가 아래에서 매수를 했을 경우 수익이 날 확률이 높고요. 이 기준봉의 상단 무렵 혹은 기준봉의 시초가부터 대략 15에서 20% 정도 높이에서는 수익을 실현하면은 수익이 날 확률이 높다라는 거죠. 결국 이 기준봉에 열려있는 구간을 우리가 잘 활용하면은 수익 내기에 굉장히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단 한 번만 이렇게 되는 게 아니고 반복적으로 만들어집니다. 다시 한번 또 주가가 흐름을 만들어 주다가 자, 이 중요한 가격대를 지지를 해주죠. 언더슈팅 나오면서 계속해서 잡아준 이 자리가 드디어 이탈이 나옵니다. 자, 이탈이 나오는데 자, 하락을 하면서 갑자기 저점에서 땅 치는 이런 거래 동반된 장대 양봉 16%가 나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누르다가 땅 치는 캔들이 나오는데 요거는 12%니까 일단 제외하도록 할게요. 자, 요게 기준봉입니다. 또다시 반복적으로 한번 똑같은 방식으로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초가를 이탈한 캔들, 여기서 첫 번째 1차 매수로 선을 그어두고요. 그리고 15% 빠진 자리를 제가 선을 한번 그어두겠습니다. 15% 빠진 자리를 자, 선을 그어두고 이 자리가 만약에 종가상 터치 혹은 훼손되게 된다면 2차 매수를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 자리가 되죠. 이 캔들이 됩니다. 자, 평균 단가를 보니까 평균 단가를 보니까 대략적으로 4,400원 정도가 되는 평균 단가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자, 이 자리에서 단기적으로 13% 그리고 18% 수익을 주는 구간을 줬습니다. 네. 바로 직전에 한번 기준봉이 만들어져서 이 기준봉이 계속해서 이런 파동을 그리죠. 파동을 그릴 때 우리가 여기 혹은 조금 더 누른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는 경우 평단가를 조절해서 충분히 수익을 주는 이런 변동성을 잘 이용하자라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입니다. 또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중요한 가격의 지지를 계속 해주는 자리입니다. 구간입니다. 그죠? 네. 이렇게 만들어졌죠? 다시 이탈이 나왔습니다. 다시 이탈이 나오면서 이런 느낌이 나오죠. 이탈이 나오면서 자, 요 캔들이 보이실 겁니다. 요 캔들이 25%. 자, 역배열에서 땅 친 29%의 캔들의 시초가를 또 훼손한 자리, 이 구간에서 매수를 한다면은 단기적으로 이런 윗꼬리 친 이 자리에도 22%, 그리고 상한가 친 자리는 34%까지 수익을 줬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자, 그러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하락을 하다가 거래가 동반된 장대 양봉이 딱 들어서니까 이런 변동성이 또 시작됐습니다. 하락이 멈추고 잠시 동안 변동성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네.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을 때 유리한 자리는 이 기준봉의 하단 무렵에 사면 수익이 나고, 그리고 상단 무렵, 그리고 어느 정도 수익이 올린 자리에서는 수익을 낼 확률이 상당히 높은 익절의 자리라고 보시는 경우 수익이 낼 수 있는 구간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준다라는 겁니다. 자, 수익에는 항상 20%, 50% 수익을 딱딱 주는 그런 로봇 같은, 기기 같은 그런 컴퓨터 같은 매매 기준은 세상에 존재하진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기준들을, 이 주가 흐름들을 잘 연구해서 매수했을 때 수익을 내기에 유리한 자리를 우리가 발견하고, 그리고 그에 따른 대응을 분할 매수라든지 잘 해놓는다면 수익 나는 데는 분명히 유리하다라는 거예요. 자, 저는 실시간 공부를 매주 금토일마다 가능하면 이렇게 공부를 합니다. 참여 가능하신 분은 실시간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시고 인사 나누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그게 불가능하시면 제가 그동안 업로드한 영상들을 계속 꾸준히 같이 공부하시면은 수익을 내시는 데는 반드시 또 수익을 내시는 데는 반드시 또 수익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자, 한번 연구해 볼 가치는 있습니다. 같이 공부해 보시고 수익을 같이 만들어가는 그런 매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